20번. A는 1과 4 사이의 수이고 그래프 y는 로그 a의 x, y는 x분의 1의 그래프 만나는 점을 A라고 할 때 A는 P, Q라고 했어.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보자. 자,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 그래프에서 y는 x분의 1은 문제 없지만 y는 로그 a의 x는 a를 모르지. 모르기는 하지만 a가 1보다 크다는 건 아니까 그래프 개형은 어쨌든 찾아낼 수 있잖아. 이렇게 그려낼 수 있지, 그치? 그래서 y는 로그 a의 x 그래프를 일단 그렸고, 그 다음 y는 x분의 1의 그래프 뭐 이렇게 생겼겠지, 그치? Y는 x분의 1. 물론 3, 4분면에도 그릴 수 있지만 뭐 필요 없지. 어차피 교점 안 생길 거니까. 그리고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 그러면 a의 x좌표 여기 p, 그 다음 y좌표 q, 이렇게 생긴 거야. 자, 그러면 이때 기역부터 한번 보자. 기역에서 p 곱하기 q는 1인가 라고 했는데 p, q, a, 이 좌표가 여기 y는 x분의 1 위에 있지, 그치? Y는 x분의 1 위에 있으니까 기역에서 q는 p분의 1, p, q 대입하면 이렇게 될 거고, 따라서 pq의 값은 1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기역은 일단 맞아. 자, 그 다음 니은을 보자. 니은은 a가 2일 때 p가 루트 2보다 크냐 작으냐 뭐 이런 걸 물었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이걸 물어본다라는 건 p가 지금 x축 위에 있잖아. 그러면 루트 2가 여기에 있어, 여기에 있어, 이거 물어보는 거지. 물론 뭐 같을 수도 있지만, 자, 이걸 물어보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 y는 로그 a의 x 그래프를 fx라고 하고 y는 x분의 1의 그래프를 만약에 gx라고 했을 때, 만약에 자, 여기 루트 2가 p보다 작은 쪽 1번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때 y좌표를 비교해보면 f의 y좌표는 f 루트 2는 여기 있지. 여기가 f 루트 2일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g 루트 2지. 근데 이 경우에는 g 루트 2가 더 크잖아. 그치? 그래서 f 루트 2와 g 루트 2를 각각 구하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g 루트 2 값이 더 크다라고 하면 이 루트 2가 1번 위치, 즉 p보다 더 작은 쪽에 있는 거고, 반대로 루트 2가 만약에 p보다 더 큰 쪽에 있다라고 하면 쭉 대입해보면 이 점이 f의 루트 2지. 그 다음에 여기에 y좌표가 g의 루트 2잖아. 그러면 f의 루트 2가 만약에 g 루트 2보다 더 크다라고 했을 때는 p보다 루트 2가 더 큰 위치에 있다라는 거지. 자, 결론은 뭐냐면 여기 p가 루트 2보다 큰지 작은지 물었다면 f 루트 2의 값과 g 루트 2의 값을 구해서 어느 쪽이 더 큰지 찾아보면 되는 거야.
그러면 f 루트 2는 로그 fx가 로그 a의 x잖아, 그치? 근데 a가 2라고 했기 때문에 f 루트 2는 로그 2의 루트 2잖아. 그럼 로그 2의 2의 2분의 1이니까 얘는 2분의 1이지, 그치? 그 다음 g 루트 2는 g는 y는 x분의 1의 그래프였으니까 루트 2분의 1, 즉 2분의 루트 2야. 그럼 당연히 f 루트 2보다 g 루트 2가 더 크다라는 거 눈에 보이지, 그치? 그러면 그래프로 돌아와서 f보다 g가 더 커야 돼. 그럼 둘 중에서 지금 1번이랑 2번 위치 중에서 g가 더 큰 거는 1번의 위치였지, 그치? 즉 p가 루트 2보다 컸잖아. 그래서 니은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p가 루트 2보다 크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야. 그럼 니은은 맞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디귿 보자. 좀 지우고 디귿 봅시다. 자, 디귿에서 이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게 넓이가 필요하지, 그치? 여기에 이제 점이 하나 더 나왔어. B, P 플러스 Q, 0. Q가 양수기 때문에 P 플러스 Q라는 점은 P보다 큰 쪽 어디엔가 뭐 이런 데 있을 거란 말이야. 여기가 B, P 플러스 Q, 0 이런 점이겠지, 그치? 자, 그 다음 이제 삼각형은 삼각형 AOB의 넓이 AOB. 그러면 여기 이렇게 생긴 AOB 이 삼각형 넓이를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삼각형 넓이 구하려면 삼각형 넓이 밑변 곱하기 높이 2분의 1 할 거니까 SP는 밑변의 길이. 그러면 2분의 1부터 곱하자. 2분의 1 곱하기 밑변 P 플러스 Q 곱하기 높이. 높이는 P의 Y좌표 Q지, 그치? 근데 P도 있고 Q도 있고 하니까 여기에서 이 P, Q, P와 Q 사이의 관계는 알잖아. 얘가 Y는 X분의 1 위에 있으니까 여기에다 P, Q 대입해주면 Q가 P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 있는 Q를 둘 다 P분의 1로 이렇게 고쳐줄 수 있으니까 얘를 전개해주면 2분의 1 이렇게 전개해주면 1 플러스 P제곱분의 1이 되겠지. 근데 디귿 문제로 다시 돌아와서 디귿을 봐봐. 디귿에서 뭘 물어봤냐면 SP가 2a분의 a 플러스 1보다 작아 이렇게 물어봤잖아. 근데 2a분의 a 플러스 1이라는 거는 2분의 1로 묶어내고 나서 요렇게 요렇게 쪼개서 써주면 1 더하기 a분의 1이지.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에서 여기서 물어보는 게 SP가 2분의 1, 1 플러스 A분의 1보다 작아 이렇게 물어봤잖아. 그치? 근데 SP가 뭐냐면 바로 위에서 SP 구해둔 게 이거였으니까 지금 얘가 2분의 1, 1 플러스 A분의 1보다 작은 건지 물어보는 거잖아. 이게 맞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치? 그럼 이 둘을 비교해보면 2분의 1, 2분의 1 똑같으니까 비교할 거 없고, 그 다음에 1, 1 똑같으니까 비교할 거 없고, 그럼 결국 물어보는 거는 p제곱분의 1보다 a분의 1이 큰 거 맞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치? 그 말은 역수해주면 p제곱과 a 사이의 관계가 이렇게 되는 게 맞는가, 이걸 확인을 하라는 뜻인 거야. 여기까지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p제곱이 a보다 크다면 디귿이 맞다라는 뜻이지, 그치? 그래서 요것만 비교를 하면 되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a가 어디 있는가 봤더니 a가 로그 a의 x하는 여기에 a가 있단 말이야. 자, 교점 a의 좌표를 봐봐. 교점의 좌표를 보면 이 교점이 fx 위에도 있고 qx 위에도, gx 위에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q라는 좌표는 fp이기도 하지만 또 뭐이기도 해? gp이기도 하지, 그치? 그래서 fp랑 gp가 같잖아, 그치? 그 말은 fp는 로그 a의 p이고 gp는 gp면은 p분의 1이지, 그치? p분의 1이란 말이야. 그러면 이거는 지수로 바꿔주면 p는 a의 p분의 1제곱이지. 그래서 양변을 p제곱을 이렇게 해주면 p의 p제곱이 a가 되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 됐지, 그치? 그러면 바로 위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 생각해 봐봐. 우리는 지금 p제곱이 a보다 큰 거 맞아? 아니야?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러면 그 말은 a가 p의 p승이라는 게 지금 나왔잖아. 여기서 나왔지, 그치? 그러니까 p제곱이 a보다 큰 거 맞아? 라고 물어봤다라는 거는 a가 p의 p승이니까 지금 이 관계가 맞는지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또 이거는 2와 p만 비교하면 되지, 지수. 그래서 p가 2보다 작아 아니야 이걸 물어보는 거야. 결국 우리가 해야 될 일은 p가 2보다 크다 작다만 밝혀주면 되는 거야. P가 2보다 작다면 SP는 디귿에서 지금 문제에서 SP가 이게 맞다라는 거지, 그치? P가 2보다 작은 것만 밝히면 디귿이 맞는 거고, 그렇지 않다면 디귿이 틀렸다라는 거야.
조금 전에 니은 할 때 어떻게 했어? P가 루트 2보다 큰가 작은가 할 때는 F 루트 2랑 G 루트 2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된다 그랬지. 어느 쪽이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P와 루트 2의 위치가 정해지는 거라고 했잖아. 그치? 근데 지금은 P가 2보다 커 작아 물어봤으니까 F2랑 G2의 그 값을 구해서 대소관계를 파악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F2는 로그 A의 2잖아. G2는 2분의 1이지, 그치? 그러면 로그 A의 2가 큰지 2분의 1이 큰지만 밝혀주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문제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 보면 A의 범위가 1과 4 사이였어. 자, A의 범위가 1과 4 사이였어. 그러면 로그 2의 A의 범위는 0과 2 사이지, 그치? 근데 우리는 로그 A의 2가 필요한 거니까 로그 2의 A의 역수잖아, 그치? 그럼 이거 역수해주면 로그 A의 2 역수했으니까 2분의 1 되면서 부등호 방향이 크다 이렇게 되지. 부등호 방향 바뀌지, 그치? 근데 로그 A의 2가 뭐였냐면 F2였고 2분의 1이 G2잖아. 그래프로 올라가 봐봐. 그래프로 올라가면 지금 F가 G보다 큰 거지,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했던 거 다시 여기에서 P가 있는데 P 좌우에서 F가 더 큰 거. 자, F가 지금 이 그래프였는데 F가 더 큰 거는 여기 이 위치지. 여기에 2가 있어야지 요 점이 F2이고 그 다음에 이 점이 G2여서 F가 더 크잖아, 그치? 그렇다면 P는 2보다 작아지지. 그러면 우리 방금 위에서 하려고 했던 P가 2보다 작다 맞아 아니야? 맞지? 이게 맞는 거야. 이게 맞다면 이렇게 쭉 거슬러 쭉 가서 결국은 디귿이 참이 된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디귿도 참이 돼. 디귿도 맞아. 기역, 니은, 디귿 다 참이 돼.